사랑하는 총대님들 감사합니다. 전 강원노회 총대 조좌상 목사입니다. 아까 우리 순교자 그 협회에서 보고할 때 우리 한국교회는 순교의 피로 세워졌다고 했습니다. 지금 우리 교회가 이단이나 뭐나 다 무너지는 것도 문제지만 우리 한국교회가 지금 큰 교회가 재판으로 무너지고 있어요. 지금 우리 강원도의 원주제일교회가 지금 4년 5년 재판합니다. 근데 제일 문제는 총회 재판국 재판이 잘못됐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어저께도 이분들 전체 바꾸는 거 제가 동의했어요. 왜 동의한지 아십니까? 재판이 잘못되니까 동의한 거예요. 근데 오늘 보고도 안 받고 이분들 그냥 여러분들 집에 빨리 가야 된다고, 집에 빨리 가는 게 그렇게 급합니까? 지금 교회가 무너지고 있는데 여러분, 이 재판이 잘못됐으면 바꿔야 돼요. 총회가 바꾸지 않으면 바꿀 데가 없어요. 지금 우리 재재심이라는 거는 우리 범법이 없습니다. 근데 우리는 재재심 했잖아요. 우리 강원노회장 얘기, 이 사람은 본적도 없고 호적도 없고 이 사람은 목자도 아닌 사람을 그냥 자기들 편의로 받아가지고 없는 사람을 받아가지고 재판해. 이런 재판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? 그래놓고서 그냥 집에 가면 됩니까? 이건 안 됩니다.
예.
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돼요. 여러분들의 교회입니다.
조 목사님, 재재심 있습니다.
여러분 도와주세요. 교회를 살려주세요.
예, 재재심.
우리 강원노회를 지켜주세요.
예,
그것이 우리 모두가 사는 길입니다.
조 목사님, 조 목사님.
여러분, 이거 아까 우리 총회장님이 재심한다고 했는데 그렇다면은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동의를 구합니다. 재심 재판국에서 받아서 그 지난번 재판국에서 했던 재판이 원천무효라는 것을 여러분 확인시켜 주기를 동의하겠습니다.
예, 그거는 여기서 총대들이 할 수 있는 게 아니고, 예, 그것은 이제 재판국에서 판단할 수 있습니다. 예, 우리는 재판관이 아닙니다. 예, 그래서 충분히 의사를 표현하셨으니까 재판국에서 처리를 하실 것입니다. 자, 이제 폐회하겠습니다. 폐회.